네, 안녕하세요. 190tv 제임스입니다. 드디어 또 일주일 만에 주간 알테오젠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아마 이제 저희 알테오젠 주주분들은 작년에 이제 어떻게 보면 기록적인 이제 20조, 시가총액 20조를 돌파해서 다들 이제 행복한 주말을 보내셨을 건데요. 여튼 뭐 저도 너무 해피했고, 저희 가족들도 너무 좋았고, 저희 지인들도 주말에 만났는데 너무 해피한 주말을 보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주간 알테오젠 시간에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ADC SC제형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들어가기 전에 저희 일단 둘둘둘 프로젝트 지금 계좌 인증부터 먼저 시작하고요. 이 둘둘둘 프로젝트는 저희 PD님 10만원이랑 저 10만원에서 매월 20만원씩 투자를 해서 이제 2천만원 만드는 그 프로젝트고요. 현재 10월 11일 계좌 현황을 보면 이제 계좌 평가 금액이 132만 6,847원이고요. 수익이 이제 32만 6,285원이 나서 수익률로 따지면 한 39% 정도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주식에서 돈 버는 방법은 좋은 회사를 사서 기다리면 돈을 번다라는 거를 제가 직접 증명하기 위해서 저희 PD님이나 하는 이제 프로젝트니까요. 저랑 마찬가지로 뭐 한 달에 20만원, 30만원 정도 어떻게 보면 좀 아껴서 이렇게 꾸준하게 좋은 회사를 사는 이런 습관을 들이시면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소액으로 이제 목돈을 만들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아마 주식 투자라는 걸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가 지금 뭐 우리가 지금 올해 어떻게 보면 알테오젠에 있어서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하면 전 세계 ADC 분야 1위 다이치 산쿄랑 이제 기술 이전 계약이 임박했다. 요 뉴스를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이거를 왜 말씀을 드리려고 했다고 생각을 하냐면, 제가 20년도에 이제 키트루다랑 머크의 키트루다랑 4.6조 계약을 했을 때, 라이센스 계약을 했을 때 저는 되게 놀랬거든요. 진짜 와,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저는 전 세계 1위 의약품하고 저런 로열티를 받는 계약을 이제 성사시킬 수 있었을까 할 정도로 되게 큰 계약이어서 저는 그때 감동을 잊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이 ADC도 머크의 키트루다 4.6조 라이센스 아웃에 비견할 만한 큰 딜이라서 제가 이게 얼마나 크고 중요한 딜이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ADC를 뭔가라는 걸 먼저 일단 이해를 하시고 와야 될 것 같은데요. 쉽게 얘기하면 ADC는 보면 항체가 있고 약물을 결합하는 기술을 ADC 기술이라고 합니다. 이제 항체가 어떻게 보면 암세포를 찾아가는데 이 항체를 가지고 암세포를 공격하지만 여기다 추가적으로 약물, 화학항암제를 넣어가지고 그 암세포를 더 효과적으로 죽일 수 있는 그런 이제 기술이 ADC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또 쉽게 얘기하자면 그 유도폭탄을 만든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암세포한테 항체에다가 약물을 달아서 찾아가서 이제 폭발시킨다 라는 이런 개념으로 보시는 게 이 ADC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왜 이 ADC 시장이 핫하냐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작년 23년 ADC 시장이 한 15조 원 정도 됐습니다. 키트루다가 작년에 단일 품목으로 33조 팔았지 않습니까? 근데 15조면 너무 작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이게 이 빅파마들 사이에서 어떻게 보면 차세대 항암제라고 할 정도로 핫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성장성에 주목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게 모건 스탠리 The World in 2030 리포트를 참고해 보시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일단 ADC 시장 규모가 2030년이 되면 200조 원 이제 시장이 될 거다라는 거고요. 2030년 보면 저희가 그 제약바이오를 보면 큰 시장이 항암제 시장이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지금 핫한 게 이제 비만약 시장이거든요. 이 비만약 시장보다 이 ADC 시장이 더 클 거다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 모건스탠리에서 향후 이제 6, 7년 안에 10배에서 13배 정도 성장이 가능하다라고 예상을 하는 게 ADC 분야입니다. 그래서 제가 ADC를 왜 관심을 가지고 제가 전세계 1위 항암제 키트루다랑 4.6조 라이센스 아웃 한 것만큼 이게 중요한 딜이다, 큰 이벤트라는 게 여기서 나옵니다. 그 ADC는 현재가 아니라 앞으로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시장이다 라는 게 이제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걸 보면 이제 빅파마들이 그러면 얼만큼 이 ADC 시장이 진심인지는 이걸 보면 압니다. 왜? 내가 돈을 얼마나 쓰냐, 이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대표적인 이제 ADC deal이 계약이 화이자의 시젠 인수에 50조 원을 들였고요. 이제 머크의 다이치산쿄, 요 머크가 이제 다이치산쿄 기술을 license in, license out. 그러니까 기술을 사는 걸 license in이라고 하고요. 라이센스 아웃은 이제 기술 이전을 하는 게 이제 라이센스 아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줄여서 LO라고도 하죠. 예, 그래서 이제 머크가 이제 다이치산쿄의 기술을 ADC 기술 25조 원에 샀고요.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다이치산쿄도 또 7조 원. 그리고 오노제약도 리가캠, 우리나라죠. 리가캠 바이오에 또 1조 원 정도 들었다. 빅파마들이 이제 이 금액만 보면 이제 거의 이제 그 조단위 가장 큰 규모로 이제 ADC를 기술을 가진 회사를 인수를 하고 license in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 보면 빅파마들이 가장 큰 돈을 들여서 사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ADC가 앞으로 이제 크게 성장할 시장이고 폭발적으로 성장할 시장이고, 여기에 내가 선점하기 위해서 이제 빅파마들이 이 ADC 관련한 회사들을 큰 돈을 들여서 사고 있다라는 걸 이 딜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도대체 그 ADC는 왜 이렇게 핫한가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 ADC 기술을 어떻게 쓰이나에 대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ADC는 어떻게 보면 기존 치료가 안 먹히는 심각한 암 환자들한테 쓰는 치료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 이제 저희가 뭐 화학항암제 쓰고 표적항암제 쓰고 여러 가지 면역항암제를 썼는데 그게 안 듣는 사람한테 이 ADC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유방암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HER2 단백질이 많이 유발이 되거든요. 가지고 있는 이게 유방암 환자들 다 조사를 하면 그러니까 HER2 단백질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HER2 단백질이 모르겠지만 이 유방암 환자들이 이 HER2 단백질 많이 있는 애들이 유방암 환자들이 되게 많은 거죠. 그래서 HER2 단백질을 제거를 하니까 좀 이제 항암 이제 효과가 좋더라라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죠. 보통 이제 허셉틴이 있지 않습니까? 허셉틴이 이제 유방암 환자들한테 쓰는 약물인데 얘가 어떻게 보면 효과가 없다. 그러면 이제 다음에 이제 이 효과가 없으면 다른 약물을 써야 되는데, 그러면 이 허셉틴보다 더 강력한 이제 약을 써야 되겠죠. 왜 기존 거는 이제 썼는데 이제 효과가 없으니까 더 강력한 걸 써야 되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ADC, 그래서 엔허투가 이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써보니까 이제 효과도 좋은데, 근데 이 HER2 단백질을 타켓으로 하니까 세포한테도 효과도 되게 좋은데 이제 일반 세포들도 HER2 단백질을 가진 애들한테 공격을 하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 ADC 같은 경우는 이제 관건이 뭐냐면 효과도 되게 좋지만 이제 독성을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독성이 강하고 피하 식별이 안 된다. 왜? 일단 정상세포도 공격하니까. 그래서 부작용을 줄이는 게 가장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 ADC의 어떤 트렌드에 집중을 해야 되는가를 봐야 되는데, 이 타겟 물질 단백질이 무엇인가를 봐야 되는데, 그 유방암 환자들 같은 경우에 이제 절반은 이제 HER2 단백질, 그 다음에 절반은 TROP2 단백질, 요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가장 암을 발현 많이 시키고 성장시키는 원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HER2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이제 23년 기준 이제 ADC 시장의 절반이 HER2 단백질 타켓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방암 환자들이 대부분 여기죠. 그래서 이 왜 유방암 환자들한테 개발이 됐냐면 이제 전 세계 여성들한테 가장 많이 걸리는 암이 유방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HER2가 발현되는 이제 환자들이 어떻게 보면 생존율이 가장 이제 낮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이치산쿄 ADC 엔허투가 이제 전 세계 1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ADC 분야에서. 두 번째는 이제 TROP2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절반은 HER2 단백질이고 나머지 절반은 이제 TROP2 단백질이라고 보는데, 이 실질적으로 이제 포텐셜이 가장 큰 시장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암에서 TROP2 단백질이 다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애들을 잘 케어를 하고 이제 제거를 시키면 암을 공격하는데 암을 이제 무찌르는데 가장 큰 효과가 있는 거죠. 글로벌 제약사들이 지금은 이제 뭐 HER2는 이제 뭐 엔허투도 있고 허셉틴도 있고 해서 약물이 많이 개발이 됐는데, TROP2 관련돼서는 이제 이런 약물들이 지금 개발된 게 없거든요. 그래서 모든 이제 big pharma들이 여기에 다 집중을 하고 ADC 기술을 사고 이제 만들고 있다. 그만큼 핫한 시장이다. 그리고 big pharma들한테 가장 매력적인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러면 다이치산쿄 엔허투가 왜 1등이 됐냐라는 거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될 것 같은데, 아까 ADC의 성공은 보면 항체와 약물을 결합하는데 효과는 되게 좋은데 이게 HER2 단백질 가진 정상세포를 공격해서 이런 부작용도 되게 심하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작용을 이제 효능을 좋게 하면서 독성을 관리하는 이 기술이 ADC의 핵심이거든요. 그게 되게 중요한데, 허셉틴이 이제 아스트라제네카가 먼저 개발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다이치 산쿄와 이제 아스트라제네카가 이제 협업을 해서 이제 ADC 기술을 해서 이제 나온 게 엔허투인데, 요때 보면 이제 로슈의 캐사일라라고 있습니다. ADC가 먼저 이제 출시를 한 거죠. 근데 이 엔허투가 거의 시장에 5년 늦게 출시를 하게 된 겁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로슈가 선점을 했기 때문에 더 매출이 크고 해야 되는데 그쪽 시장을 이제 엔허투가 다 가지고 왔습니다. 왜 그러냐면 캐사일라에 비해서 엔허투가 이제 독성이라든지 부작용이 더 안전하다라는 게 이제 나온 거죠. 이제 캐사일라보다 이제 5년 늦게 출시했지만 지금 이제 ADC 분야에 있어서 이제 전 세계 1위가 엔허투가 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독성이 부작용이 이제 캐사일라보다 훨씬 적다라는 게 요 내용입니다. 우리가 보면 이제 타겟별로 이제 ADC 플레이어들이 누가 있냐라고 보면 HER2 단백질을 개발하는 이제 회사가 다이치산쿄 로슈가 있고요. TROP2 이제 개발하는 이제 회사가 길리어드, 다이치산쿄, 아스트라제네카, 머크, 존슨앤존슨 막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까 독성을 관리한다라는 거는 linker, toxin, 제형 변경 기술로 효능은 살리고 이제 독성을 잡아야 되는데, 우리나라에 뭐 알테오젠, 리가켐, 에이비에브, 오름테라퓨틱스 있는데 우리 알테오젠이 어떻게 보면 제형 변경 기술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말이 나오는 게 엔허투가 그 ADC 그냥 정맥 주사로 맞는 것보다 제형 변경 플랫폼을 써서 피하지방 주사를 맞았을 때 부작용이라든지 독성이 훨씬 더 이제 좋다, 관리가 된다, 그리고 효과도 더 좋다라는 그런 데이터가 어느 정도 이제 박순재 대표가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연결이 많이 되고 있는 겁니다. 저희가 지금 원래 한 8월 달 정도에 그 다이치 산교랑 기술 이전이 나올 거다라고 했는데 지금 아직 안 나오고 있는데 저는 한 10월 달 정도는 이제 나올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ADC 분야의 1등 이 엔허투 SC 제형 기술 이전 뉴스만 나온다 그러면 지금 현재 주가, 알테오젠 주가보다 한 level up 2배 이상은 저는 갈 수 있을 거다. 최소 30조 이상은 갈 수 있을 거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크게 주가가 빠지지 않는 이유도 이런 빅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알테오젠이 주가가 빠지지 않는다라고 이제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마치면서 제가 오늘 보니까 이제 저번 주 금요일 날 알테오젠이 최고가를 찍고 오늘 보니까 조금 빠지고 있더라고요. 제가 월요일마다 찍을 때마다 항상 마이너스라서 항상 월요일날 사시면 알테오젠은 좀 저렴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투자를 하면서 제가 남들한테 좀 이런 이제 주식 투자도 좀 긍정적으로 하면 이제 주식 투자하면서 내 돈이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이런 마인드로 좀 투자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투자하자라는 건데요. 오르면 수익 나서 좋은 거고 떨어지면 싸게 사서 좋다. 이런 마인드로 저희 알테오젠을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매수를 하고 주식 투자를 하셨으면 이제 긍정적이고 해피하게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